고기 진짜 맛있다. 딱 좋아. 이거 이거예요. 완성! 오늘의 브런치. 음, 치즈.
혜인이는 이거 하얀 것도 싫어?
Flour 또르띠아에다가 치킨 patty랑 치즈 그리고 야채랑 꽉 넣어가지고 먹을 거예요. 음. 음. 이. 이유. 격하게 반가움이 표현된 바지.
여러분 일로 오세요.
이렇게 한글로 마라탕 소스라고 되어 있는 게 있길래 사와봤어요. 쓰다 남은 치킨 broth 있어서 주고 반은 물 넣어줄게요. 배추랑 마라탕을 위해서 박초이도 사왔어요. 박초이, 건두부, 중당하고 버섯. 숙주하고 고기는 좀 끓은 다음에 넣을까 봐요. 오, 맛있겠죠?
네, 어.
많이 할게요.
음, 이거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는데?
아, 해동이 안 돼. 어, 어, 어떡해? 너무 많은데? <laughs> 이것도, 이것도 죽으면 얼마 안 돼요.
맞아요.
이제 고기만 익으면 먹으면 돼요. cilantro도 조금 넣었어요.
안 돼요.
귀여우려고. 좀 섞을까?
네. 가세요. 저 가세요.
오, 중당. 국물이 느끼하게 생겼는데?
아니요. 진짜 맛있어요.
음!
여러분 이거 더 좋아할 것 같아.
음!
그치?
음! 하나도 안 느끼하네?
음.
엄청 맵지도 않고 딱 적당.
네.
배추에다가 이렇게 고기랑 버섯 넣고 이렇게 싸 먹어도 맛있겠지. 이렇게.
음. 음. 맛있다.
음! 맞다. 이거 또 사야겠다. 음, 연근 너무 좋아.
어, 맛있다.
아, 근데 혀 마비된 것 같아.
음.
진짜 맛있다.
음.
honey야, 디저트.
어.
오늘은 디저트까지 준비돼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예요?
이거?
어.
Green tea 아이스크림인데요. 이거 예전에 엄마가 사왔었을 때 맛있게 먹었던 건데요. 진짜 오랜만이다요. 반씩 나눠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디저트로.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거 마차 아이스크림인데 진짜 진하고 맛있었었어요, 옛날에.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하나 먹어볼래요?
네.
오케이. 먹자.
음. 맛있다.
음, 괜찮죠?
녹차도 진하다.
그죠?
음.
음. 이거 나왔어, 할로윈. 어, so cute. 얼마지? eighty-nine ninety-nine. 어, we should get one.
가실래요?
박스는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일단 쇼핑 먼저 하자요. 언니,
Of our Mateo's gourmet salsa.
이거 맛있잖아요. 후후, 양도 많다.
So add to your cart and enjoy.
Thank you. 커피 한 잔 해야지.
커피?
Thank you.
Coffee concentrate cold brew.
I love this sausage. 이거 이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거 레일라가 좋아하지 않아요?
응. 저는 이거 테이블에 남긴 거 좀 뒀는데 레일라가 가서 먹었었어요. <laughs>
눈빛이 봤어요.
음. 브로콜리 하나 사갈까, 오랜만에?
네.
체리가 나왔어. 하나 살까요?
네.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거 이미 잘려져 있어서 진짜 편해요.
음, 러비한테 좋겠네.
음, 닭가슴살 하나 다 안 먹어도 먹고 싶은 만큼 딱 꺼내서 먹을 수 있어.
네.
음, 이거 맛있나? 사람들 많이 사가는 것 같긴 한데.
프라이드 오징어 튀김이라고 돼 있어요.
어, 그러네? 프라이드가 튀김인데 프라이드 오징어 튀김이라고 돼 있네? <laughs> 이거 양이 별로 많지 않아서 좋다.
음.
아, 귀엽게 생겼어. 호빵 먹고 싶다. <laughs>
아,
호빵 닮지 않았어요? For hair loss.
어, 그거 아니야?
이거 진짜 도움이 될까?
되지 않을까?
음, 요즘 머리카락이 너무 빠져서 잃기 전에 지켜야지.
네.
소모품은 세일할 때 사는 거야.
Thank you for shopping at Costco.
하고 나니까 얼마 안, 안 되네. 왜냐면 새우 소바를 할 거라서 새우가 많아야지. 새우 일 인 일 컵 어때요? 면을 따로 찍어 먹을 게 아니라 담가 먹을 거라서 이 정도만. 내가 레드 페퍼도 조금. 이거 넣는다고 그렇게 매워지진 않아요. 이제 면만 삶으면 되겠다. 아주 시원하게 먹고 싶어서 귀염둥이 헬로키티 얼음. 귀엽죠? 보이나? 짜잔. 시원하게 먹어야 맛있다고. 계란 삶아놨던 게 있어서 하나씩 얹어줄까 봐요. 이렇게 완성! 백십 도에 먹는 새우 모밀소바.
우, 우.
음, 맛있겠죠?
예, 맛있겠다.
새우 많죠?
네.
새우소바스러워요?
네.
많이 넣었어. 아, 와사비를 깜빡했어요. 와사비 따로 넣어야 돼.
와사비 넣자. 네.
이렇게 원하는 만큼 해서 조심히 잘 풀어서 넣기. 아, 어쩐지 뭔가 이렇게 해서 이제 섞어서 먹으면 됩니다요. 계란 친구는 좀 비켜주고. 우! 백십 도에 먹는 새우소바 어때요?
좋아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백십 도 아니에요. 백십사 도였어요.
아, 그래?
네.
근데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어. 새우소바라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넣으면은 다 이름 붙이기 나름 아니에요?
음, 내가 그렇게 먹으면 있는 음식인 거지 뭐.
음, 맞아.
음, 너무 맛있죠?
네.
히히히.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이거.
음. 한 입에 새우 하나씩 꼭 넣어야 돼요?
네.
두 개씩 먹고 있었네?
음.
<laughs> 너무 맛있다.
음.
오늘은 국물 불고기. 좀 많긴 한데
엄마?
다진 마늘, monk fruit, 데이스라.
계속 두고 한 번 정도 잘라줄까 봐요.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푸짐하죠?
네.
고기를 너무 많이 올렸나?
괜찮은데?
이제 이렇게 뚜껑 덮어가지고 끓여주면 끝. 후, 먹자.
먹자. 오, 맛있겠다.
<laughs> 허니 어떤 거부터 먹고 싶어요?
이거요.
음, 이거. <laughs>
음.
야채도 푹 돼서 맛있을 거야.
음.
버섯도 넣었어. 그 귀여운 버섯. 야채 골고루 담고 당면에다가 고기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음, 너무 맛있죠?
음. <laughs>
맛있죠? 이거 닭가슴살 다 잘려져 있는 거라서 진짜 쓰기도 편하고 꼭 닭가슴살 하나씩 다 안 먹어도 필요한 만큼만 쓸 수 있어서 진짜 좋아요. 미루 뭐 싫은 거 있어요?
아니요.
Carrot, cucumber. 먹자요.
먹자.
먹자요. 카메라에서 진짜 많아 보여. 음, 이거 먹고 싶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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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훨씬 맛있다.
음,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또 자주 같이 해 먹자.
보자.
투조에서 샀던 Italian seasoning mix.
시즌 믹스요?
응, 하나 넣어보려고. 터키 베이컨.
오.
많이.
음, 맛있죠? 이거랑 치즈, 로마노 해서 시금치가 숨이 죽을 때까지만 섞어주면 끝! 이 정도면 그렇게 하얗지 않아서 괜찮죠?
네.
누렇죠?
예.
실제로 보면 더 누래요.
예.
오, 어, 미카라도 잘 그거 됐다. 오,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음, 파스타 한 입 먹고 피자 한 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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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미카라가 너무 좋아.
맛있지?
음, 꾸덕해서 너무 좋다.
음.
허니는 이거 하얀 또 싫어?
음.
하얀색 다 싫어하는 것 같아, 허니.
저 하얀색을 다 싫어해요.
마시멜로도 싫어하지.
네, 싫어해요.
우유도 그렇고, 요거트도 그렇고.
음. 음.
근데 막 퍼니처나 이런 거는 하얀 거 좋아하잖아요? 먹는 것만 하얀 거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옷이나 물건이나 이런 건 하얀 색깔도 좋아하잖아.
맞아요.
음, 흰밥도 안 좋아하지.
흰밥? 음.
응, 하나 좋아하는 거 있다. 계란 흰자.
음, 그거 빼고.
어, 하얀색이네 안 먹어야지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음, 음. 네.
음, 신기하다.